매년 명절이면 보고 싶은 얼굴들이 떠오릅니다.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부모님과 어린 시절을 함께 보낸 형제들. 오랜만에 그리운 가족을 만나러 고향을 찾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이렇게 따뜻하고 정겨운 느낌이 가득한 그림을 만나보겠습니다. 날씨를 그리다 시작합니다. 명화 속에 담긴 이야기를 쉽고 재밌게 들려주실 분 소개할게요. 이동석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눠볼 그림은요. 한 여인들의 모습인데 빨래를 하고 있는 여인들의 모습이에요.
네.
어떤 내용이 담겨 있나요?
저는 사실 이 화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뜻깊은 화가인데요.
네.
제가 유학생활을 할 때 외국 친구들한테 가장 한국적인 화가가 누구냐 이런 숙제가 있었어요.
네.
근데 소개해야 되는 때 항상 제가 소개했던 분이 바로 이 그림이었어요. 그만큼 아주 한국적인 화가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굉장히 많은 한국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작품인데요. 바로 박수근 화백의 대표작인 빨래터라는 작품인데요.
네.
사실 이 작품은 또 하나 의미 깊은 게 2007년인가요? 그 한국 서울 옥션에서 우리나라 화가가 그린 그림 중에 가장 비싸게 거래됐습니다.
네.
이 작품이 45억 2천만 원 정도로 거래돼요.
얼마였나요? <gasps> 45억 2천이요. 와.
그게 어떻게 보면 참 비싼 것 같지만 또 다르게 생각해 보면 우리나라 국력 수준에 비해서 가장 한국적인 화가의 작품이 45억 정도면 저는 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비싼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해요.
아, 그래요?
한 4, 500억은 해야 좀 우리나라가 세계 10대 강대국인데 그림값도 좀 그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참 안타까운 일이 그렇게 이제 2007년에 이제 그런 이렇게 가장 최고가를 기록한 후에 6개월 후에 미술 전문지에서 이 작품이 위작이다, 이런 위작이다라고 이제 자기들의 의견을 발표하면서 작품이 사실 좀 더 어떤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기도 했었죠.
네. 이 작품이 위작이라고요? 네. 이 박수근 화백의 작품들이 유난히 위작 논란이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으로 미술사에서 위작과 도난, 이건 참 빠질 수 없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위작이 왜 이렇게 많으냐 하면 크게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인기가 참 좋은 화가인데, 박수근이라는 화가가 한국에서 참 인기가 좋은데, 두 번째는 작품, 그러니까 이름에 비해서 작품 수가 적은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조금 더 이렇게 박수근 그림인 것처럼 그려서 팔면 이게 고가에 팔리니까 보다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런 어떤 자극을, 어떤 범죄 유혹을 느끼는 것 같고, 두 번째는 사실 이게 좀 슬픈 이제 현대사인데 우리나라가 이제 성장해 오는 과정에서 미술 시장이 이제 진품과 위작품을 가리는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가 당대에 발표됐던 이제 전시회에 발표됐던 카탈로그가 잘 정리되었냐의 문제예요.
아, 네.
근데 우리는 사실 조금 아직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미진한 부분이고, 박수근 화백 같은 경우도 돌아가신 후에 이 첫 번째로 큰 대형 개인전을 할 때 아들 장남이 이제 사진기로 찍었던 그 사진을 바탕으로 이제 카탈로그 실었기 때문에 조금 어떤 여지가 있죠.
네. 아.
끼어들 여지가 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극히 서민적이고 또 평범한 이런 모습들이거든요. 이 박수근 화백이 왜 이 빨래터를 선정을 했을까요?
저는 한 두 가지 이유로 보는데, 첫 번째는 이 박수근 화백의 삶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인물이 바로 부인이에요.
네.
이름마저도 참 복스러우신데 김자, 복자, 순자 쓰시는데, 이 부인을 처음으로 만난 게 금성이라는, 지금 이제 강원도 양주 근처에 있는 지역인데, 지금은 북한 지역이어서 가볼 수 없는 지역인데, 이 금성이라는 지역에서 처음으로 자기 부인을 이 빨래터에서 빨래하는 장면을, 모습을 보고 반해서 이제 부모님한테 복순 씨랑 결혼시켜 달라고 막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이 김복순 씨는 좀 엘리트 교육을 받은 좀 부잣집 따님이셔서 개성에 있는 의사 집에 이제 결혼하기로 되어 있던 상황인데, 이제 박수근 선생님이 이제 결혼 못 해주겠다 하니까 이제 알아 누우셨대요.
아, 네. 아, 음, 네. 신여성이었군요. 네. 어,
그래가지고 이제 중미산이 이렇게 하니까 장인어른 되신 분이 나서서 이제 너가 귀한 남의 집 귀한 아들 죽일 수는 없으니 결혼을 해라 해서, 사실 그렇게 박수근 선생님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자기가 사랑하는 부인을 만난
아, 네. 네.
장소이면서, 이 작품이 그려진 시대가 1950년도에 한국전쟁 이후에 우리가 이제 남북한이 좀 나뉘어진 이후 시점인데, 빨래터라는 공간은 예로부터 이렇게 많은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빨래를 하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이런 모임의 장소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 남북한이 비록 지금 분단되어 있지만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빨래를 하듯이 좀 이렇게 만날 수 있는, 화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서 빨래터를 선정한 게 아닌가.
그런데 이렇게 질감을 보니까 좀 굉장히 거친 느낌도 들고요. 또 전체적으로 어두워요. 네.
스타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그것을 표현하는가의 문제인데, 박수근 화백을 대표하는 것은 바로 이 속칭 그 화강암 기법이라 그래서 마치 화강암 표면처럼 이렇게 오돌도돌한 이런 질감이 있는 그 표현이죠.
네, 거친. 네.
근데 여기에다가 명도가 낮은 색, 그 몇 가지 색을 쓰니까 색 마치 고구려 벽화나 약간 그런 느낌이 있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래 돌에 새긴 듯한 그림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 박수근 선생 화가의 가장 대표적인 기법이 되었는데, 이때는 사실 우리나라 이제 그림이 화가들이 대체로 이제 서양화라고 지금 부르죠. 서양화를 그렸던 시기이기 때문에 일제시대는 일본을 닮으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일본 그림처럼 그리려고 했었는데 해방되고 이제 미군정이 시작되면서 미국과 유럽을 닮으려는 욕구가 강했던 거거든요.
네. 네.
그게 근대화라고 생각했으니까. 그래서 이 서양의 물감과 도구를 갖고 동양의 정신을 표현하는, 어떻게 보면 박수근 화백의 그림은 그 서양화에 대한 가장 한국적인 대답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네.
좀 거칠면 차갑게 느껴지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박수근의 이런 질감은 좀 돌이 갖고 있는 원초적 생명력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돌이 이렇게 뭔가 거칠지만 따뜻한, 그래서 마치 엄마의 품 같고 질그릇 같은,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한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원형적인 어떤 성격을 갖고 있어요. 바꿔 얘기하면 진달래꽃을 쓴 김소월 씨를 누구나 다 한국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마치 그런 것처럼 그림으로서는 박수근 화백의 이 그림들이 좀 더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인의 어떤 원형질의 마음을 잘 표현하는 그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이 전체적인 느낌도 참 평범하고 또 소박한 느낌이에요. 또 선이나 형태도 보면 단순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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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작가의 그런 의도가 담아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 박수근 선생님이 그리고자 했던 것이 거창한 이념이나 어떤 이데올로기라기보다 이런 전쟁을 겪고 이렇게 정말 피폐한 삶을 살아야 되고 이산을 되고 분단당하고 이런 정말 살기 힘든, 먹고 살기 힘든 시대였잖아요.
네.
그 시대를 살아내면서도 이렇게 빨래터에 모여서 빨래를 하고 하듯이 뭔가 사람들이 내일을 이렇게 열어가는 사람들의 강건한, 보통 사람들의 강건한 어떤 에너지랄까요? 그런 걸 표현하려고 원시적 생명력이 강한 이런 방식을 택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박수근 화백은 1914년에 태어나셔서 1965년에 돌아가셨는데 한 51, 두 살에 돌아가신 거죠. 좀 단명하신 편인데 이때는 생각해보면 일제시대에 태어나서 광복을 겪고 그리고 한국전쟁, 그리고 분단, 그리고 이제 경제개발 그 거친 시기, 격동의 시기를 온 고스란히 살아낸 그런 세대인 거죠.
네.
굉장히 우리 한국 근대사에 가장 힘들었던 시대를 관통했던 그런 세대이기 때문에 사실 이 박수근 화백에 살았을 당시에는 이 그림의 가치를 잘 몰랐어요.
네.
왜냐하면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이런 한국적인 것을 버려야 될 악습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좀 왜냐하면 우리는 먹고 사는 문제가 급급했기 때문에 이런 좀 더 서양화되고 좀 더 미국화된 어떤 스타일을 좋아했기 때문에 박수근 선생님 그림은 잘 팔리지 않았던 거죠.
아. 네.
하지만 반면에 한국에 와 있던 외국인들 눈에는 한국적인 느낌, 이국성 이런 것들이 어필했던 거죠.
네. 그 당시에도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래서 외국 서양 컬렉셔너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거죠.
예. 참 예술만으로는 살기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유복한 가족이 아닌 이상. 그런데 박수근 화백은 참 그냥 평범한 그런 가정의 사람이었잖아요. 그림만으로는 생계를 유지하기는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그림만 그려서 먹고 살면 참 전업 작가로 행복했을 텐데 사실 부인이 참 많이 생계를 책임졌었고 그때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대요.
네.
제가 이 박수근 선생님의 장남인 박성남 선생님을 제가 뵌 적이 있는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셨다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엄마가 항상 시장에 나가서 좌판을 벌여서 행상을 하고 그랬으니까 아들로서는 굉장히 아버지가 무능하고 싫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왜 엄마는 저런 남자랑 결혼했냐 그랬더니 나는 부자가 되고 싶어서 니네 아버지랑 결혼한 게 아니라 난 행복하고 싶어서 결혼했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는 하지만 사실은 참 힘들었을 것 같아요, 나날은.
아. 그렇죠.
그래서 박수근 선생님은 당시에 그 그림 실력이 참 출중하셔서 다행히도 그 미군에 있던 PX라고 하죠.
현실적으로. 예.
예, PX에서 이 세 명의 초상화 화가가 있었대요.
네.
그 중에 이제 두 번째 가운데 앉아서 이 외국, 그러니까 미군들의 그림을 그려준 그런 부수적인 일을 하셨고, 그래서 종종 가끔 그 그림을 자기 본국에 보냈거나 가져갔던 미군들이 알고 보니까 이게 박수근 그림이었다는 걸 알고 가끔 경매에 내놓기도 하고 그래요.
오. 와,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그때 당시 재밌는 또 에피소드 하나가 미군 PX 일했을 때 이제 그림을 그렸던 화가가 박수근이면 이제 바로 그 물건을 계산해줬던 분이 소설가 박완서였던
네.
아,
그래서 박완서 선생님이 사실은 좀 늦게 등단을 하셨는데요.
네.
그러니까 박완서 선생님은 반대로 굉장히 개성의 부잣집의 신여성이었는데 자기가 전쟁 때문에 이렇게 PX에서 이런 계산을 하고 있으니까 정말 자기 신세가 처량했대요.
음, 음,
그랬는데 이렇게 화가들이 있나 보다 그랬는데 어느 날 이제 박수근 선생님의 그림을 보고 저렇게 위대한 화가도 이런 일을 하면서 잘 지내는데 내가 너무 이렇게 나 자신을 너무 높게 평가한 게 아닌가. 그래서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되게 열심히 하게 되었다.
음,
그리고 20년이 지나서 소설 나목을 발표했고 사실 그 나목 안에도 박수근과의 이야기가 좀 들어가 있죠.
네. 그러고 보면 참 가족적이고 또 따뜻한 그림들이 많아요. 그래서 가족을 그린 그런 그림도 있는데 아들의 모습도 그렸다고요.
네.
함께 보시죠.
그렇죠. 네. 바로 이 그림인데요.
네. 네.
그림 제목 자체에 잘 드러나 있지만 장남이라는 그림이에요.
음.
이 장남인 이 박성남 씨가 이 아버지가 돌아가신 1965년에 이제 박수근 씨가 돌아가시고 1966년에 대한민국 국전에 그 미술 그림을 제출해서 입선되면서 화가의 길을 걸어요.
네. 아, 아들도 같이 아버지처럼.
예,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이제 화가가 되신 건데, 지금 보면 좀 약간 귀엽다 그래야 되나요?
예.
이렇게 딱 단발로 이렇게 머리를 잘라서 있는데 좀 특이한 점이 하나 있지 않으세요?
네. 음.
지금까지 봤던 박수근 그림과 좀 다른?
네, 맞아요. 그 박수근 화백의 작품은 보통 좀 어둡고 이런 느낌인데 아들을 그린 초상화에서는 뭐 빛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또 티셔츠 색깔까지 하늘색으로 네, 이렇게 돼 있네요.
<laughs> 그렇죠.
네.
다른 작품은 아까 말씀드린 화강암 기법처럼 이렇게 오돌도돌하고 여러 번 그림을 이렇게 색깔을 칠해서 겹쳐져서 이렇게 지층을 만들듯이 만든데, 상대적으로 이 그림은 제목을 가리고 보면 이게 박수근 그림인지 누구 그림인지 좀 모를 듯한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때는 이 가족사도 보면 이렇게 만났다 분단하고 이제 나라가 갈라졌을 때 이산의 슬픔을 안고 겨우 5년 만에 만나고 실제로 그랬어요.
네. 음. 음. 아, 헤어졌다 다시 만나고.
예. 먼저 이제 박수근 선생님이 남한으로 내려와 있었고, 어머니가 이제 아이를 데리고 이제 우여곡절 끝에 남한으로 내려와서 다시 만나고, 이 과정이 좀 긴데요.
네.
그래서 박성남 씨 자기 장남을 이렇게 다시 딱 재회하니까 너무 반가운 마음과 고마운 마음이 있었겠죠.
음.
그러면서 이 아이를 앉혀놓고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데, 왜 이렇게 그러면 이런 뭐랄까 평범한 서양화랄까요?
네.
이렇게 그렸을까 싶으면 이렇게 박수근과 자기 아들의 이런 이야기가 비단 자기뿐만 아니라 당대 굉장히 많은 사람들한테 일어났을 법한 이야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렇게 보편적인 이야기다 보니까 보편성을 드러내기 위해서 좀 더 이렇게 평범한 기법으로 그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러네요.
네. 또 재밌는 그림도 하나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박수근 화백이 어떤 저는 개인적으로 숨겨진 명작이다 이렇게 보이는데 바로 이 작품입니다.
네. 네.
이게 먼저 아실까요?
어떤 생선일까요? 글쎄요. 딱 봐서는 잘 모르겠는데요. 고등어?
그쵸.
굴비?
굴비, 예, 굴비 제목이, 아, 여기 보이네요.
<laughs> 네, 제목이 굴비라고 써있네요. 네.
제목이 굴비인데 사실 굴비는 조기 말린 게 굴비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조기라는 생선은 지금도 고급 생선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50년대에 굴비를 박수근 화백 밥상에 자주 올라왔을 것 같진 않아요.
맞아요.
이렇게 가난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 굴비를 그린 게 모처럼 특별한 일이 있어서 굴비가 밥상에 올라오니까 뭔가 좀 반가운 마음에 그렸을 것 같은, 그래서 뭔가 이 굴비라는 그림 안에 그 가족들이 모여서 이걸 이렇게 먹었을 것 같은데 마치 언제 박수근 선생님과 이제 부인은 이게 잘 안 먹고 이렇게 잘 살을 발아서 아이들에게 나눠줬을 것만 같은 그런 따뜻함이 있죠.
네. 네. 아이들한테.
그래서 그 따뜻함을 전달하기 위해서 그림을 전체적으로 노란 톤으로 그렸어요.
네, 맞아요.
사실 굴비 색깔도 물론 그렇겠지만 노랑이 가장 따뜻한 느낌을 많이 전달하니까 아마 전체적인 색깔을 그렇게 마무리한 것 같아요.
노란색. 네, 뭔가 이렇게 이 굴비 사진만 봐도 참 가정적인 남편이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떤 인물이었나요?
박수근 화백은 참 로맨티스트였던 것 같아요. 보면 이 부인과 결혼할 때도 빨래터에 처음 본 그 부인과 결혼할 때도 굉장히 이렇게 알아서 누울 정도였고, 예, 상사병 걸려서 그런 낭만적인 성향이 강한데 그때 그 편지를 이제 썼어요.
상사병에 걸려서. 네.
지금처럼 스마트폰이 있었던 게 아니니까 편지를 써서 이렇게 전달했었는데요.
네.
제가 그 편지를 갖고 왔는데 이게 나중에 이제 그 박수근 화백의 부인인 김복순 여사가 일기에 쓴 부분이에요.
네.
자기가 어떻게 청혼을 받았는지 잠깐 읽어드리면, 나는 그림 그리는 사람입니다. 재산이라곤 붓과 팔레트밖에 없습니다. 당신이 만일 승낙하셔서 나와 결혼해 주신다면 물질적으로는 고생이 되겠으나 정신적으로는 당신을 누구보다도 행복하게 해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나는 훌륭한 화가가 되고 당신은 훌륭한 화가의 아내가 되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와, 최고의 로맨티스트인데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이 프로포즈 받으면 어떠실 것 같아요?
저는 그냥 감동의 눈물을 흘리면서 바로 승낙을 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아마 두 분이 결혼하셔서 비록 조금 중간중간 삶에 좀 힘든 점은 있었지만 그렇게 박수근 선생님이 항상 이렇게 사랑해주고 아껴줬던 그게 있어서 김복순 여사께서는 굉장히 행복하게 사셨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네. 정말 한국인 누구라면 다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인 것 같아요.
박수근 화백 그림의 가장 큰 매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제일 큰 게 약간 따뜻한 생명력이랄까요? 그러니까 좀 그림이 좀 항상 따뜻해요. 그림을 실제로 보면, 갤러리에 가서 보면 그림 자체가 크거나 작거나 좀 사람을 이렇게 위압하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따뜻하게 품어주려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고, 우리가 사실 예술이라는 게 거창한 어떤 뭐 이데올로기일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일상의 소소한 면들을 치유하고 위로하고 함께 나누고 이런 게 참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박수근 그림은 한국인들의 누구나 마음의 고향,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비록 서울에 태어나도 고향 그러면 뭐 원두막, 수박 뭐 이런 거 생각하듯이, 예.
네, 뭔가 이렇게 시골적이고 정감 어린.
예. 그래서 박수근 화백의 그림은 대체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마음의 고향을 잘 드러내는 그런 엄마 품 같은 그런 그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이 박수근 화백의 작품이 왜 이렇게 따뜻하고 또 가족적인 느낌이 드나 했더니 그 작가 자체의 이 성품이 그대로 고스란히 묻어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이 박수근 화백이 탄생한 지 이제 100년하고도 1년이 더 지났다고 해요.
음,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사랑을 받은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그림 속에 있는 인물들이 바로 나 자신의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도 드네요.
음, 음.
네, 오늘 말씀 작가님 즐거웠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명화 이야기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